하느님의 이름이 이 땅 위에 거룩히 빛나시며. 서근수 비오신부 정의평화위원회 위원 사지구장. 시대가 바뀌면 언어도 변한다는 것은 단지 격언이 아니라 얼마 살지 않은 저에게도 몸으로 다가오는 현실이다. 거룩하다라는 말은 이제 사회 주변에서 들어볼 수 없다. 교회나 종교 집회, 그리고 특수한 집단에서나 사용하지 그마저도 비현실적이고 추상적인 언어로 들린다. 마찬가지로 비슷한 뜻을 가진 숭고하다, 고결하다라는 말도 들어본 지 오래다. 그렇다면 과거에 그런 말은 어디에 썼을까 궁금해진다. 얼추 기억을 더듬어 보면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친 순국 선열들을 가리키며 그들의 숭고한 정신을 본받자라는 말을 들은 적이 있다. 그리고 고결하다는 성품이나 인격이 매우 훌륭할 때 쓰이는데 사회에 명망 있는 사람들에게 고결한 인품을 소유하신 분이란 말로 쓰였던 것을 들은 적이 있다. 판사, 검사, 변호사, 교사, 의사, 성직자. 사회에서는 이러한 직분을 가진 분들에게 남다른 존경과 존중을 드리곤 한다. 직분만으로도 숭고하고 고결한 일을 하시는 분들이라는 생각이 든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바라보면 그 안에 이중적인 잣대가 존재한다. 교사, 학생들을 가르치고 옳은 길로 인도하고 사회를 건설하는 건강한 시민으로 성장 교육하는 교사라고 교사의 직분을 말한다. 하지만 그러한 교사의 본래 소명인 존귀한 직분만을 위해서만 교사를 선택하는 것 같지는 않다. 다른 관점도 있다. 퇴직 후 연금이 높다. 은퇴까지 퇴사나 퇴직의 위험이 없는 철밥통이다. 방학이 있어 자유롭게 시간을 낼 수 있다라는 다른 조건이 더 우선시 되어서 세상에서는 누군가에게 교사라는 직분을 권고하고 있는 것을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다. 판사, 변호사, 검사. 우리는 이들을 법조인이라고 부른다. 민주주의 법체제 국가에서 이분들의 몫은 아주 중요하다. 많은 공부를 하신 분들이고 세상의 공정과 명예를 위해서 시류에 타협하지 않고 공정과 정의를 세우는 일을 하시는 분들이라고 믿는다. 아마도 고결한 직분이 있다면 법조인이라는 직분은 더 고결한 직분일 것이다. 그러나 사법농단을 보면서 정의가 세워지는 마지막 보루라고 여겼던 그들도 자신의 이익과 편의를 중히 여긴 그냥 여타의 사람과 다르지 않구나 하며 마음에 쓴웃음을 지은 적이 있다.
의사. 요즘 정부의 정책과 국회의 입법 예고에 반대하여 의사 집단 휴진을 일으킨 상황을 보면서 더 씁쓸해진다. 사람을 치료하고 생명을 살리는 그 어떤 직분보다 고귀한 직분인 의사직을 수행하는 분들을 보면 정말 고맙고 감사한 마음이 절로 나온다. 참으로 거룩하다라는 수식어가 어울린다면 수술실에서 생명을 살리는 의사직은 정말로 합당할 것이다. 하지만 십 년 넘게 들어온 이야기가 있다면 생명의 위험이 있는 전공 분야, 즉 외과 의사가 되는 것을 기피한다는 말들과 그리고 위험이 없고 수익이 좋은 성형외과, 피부과, 치과들을 선호한다는 것이다. 또한 의사가 되고자 하는 목적이 인술을 펴서 세상의 많은 이들이 치료받고 건강하게 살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우선 공부를 잘하니 수입이 좋고 직장이 안정되고 사회적 계층 상승을 이룰 수 있는 직분이 의사이니 선택하는 경우가 있다고 우리는 공공연히 알고 있다. 분명히 그렇지 않은 분들도 많다는 것을 안다. 자본주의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들로서 사적인 이익과 풍요로움을 쫓는 것은 누가 뭐라 할 수 없는 당연한 거라는 것을 잘 알고 있다. 하지만 직분이 가지고 있는 소명을 이루어야 할 균형, 직분이 주는 공정인 목적과 개인적인 사적 이익과 도덕적 직업의식도 외면하지 말아야 할 것이다. 하느님이 이름이 이 땅 위에 거룩히 빛나야 한다는 의미를 넓게 바라보고 종교를 넘어 세상 한가운데서 찾는다면 바로 이 지점이 아닐까 생각한다. 직업과 직분에 따른 고유한 소명의식, 세상에 하느님의 자리를 현실적으로 세우는 그 자리, 특별히 교사, 의사, 법조인들이 그 자리의 중심인 듯 싶다. 종교적으로 주어지는 거룩하다라는 말이 잘 어울리지 않는다면 숭고하다, 고결하다라는 어휘라도 어울리는 자리가 바로 그 직분에 내포되어 있는 것이다. 물론 다른 모든 직분에도 해당되겠지만 특히 우리 일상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직분들 중에 의사, 법조인, 교사 등이 그 직분에 해당되고 더 중요하다고 여겨진다. 그런데 이러한 직분을 맡은 이들에게만 왜 그렇게 살지 못하나 하고 비판하고 싶은 것은 아니다. 그분들의 책임과 함께 사회를 이루고 있는 우리들 자신 또한 포함해서 우리 모두의 전반적인 삶의 지향점과 가치체계는 올바로 협조적이었나? 성찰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다.
어느 날 사법연수원의 교수로 계신 부장판사와의 대화에서 질문을 한 적이 있다. 그렇게 명예스러운 직분에 계시면서 물질에도 유혹이 있나요? 약간의 뜸을 들이다 대답했다. 판사라면 청렴하고 올바른 판단을 위해서 세상의 유혹에 휩싸이면 안 된다면서도 막상 삶의 현실 속에서, 즉 동창회 모임을 위해 회비를 낸다거나 부주나 조의금을 낼 때 판사가 에이, 이 정도밖에 안 내놓나? 핀잔을 들을 때가 많다는 것이다. 그리고 당연히 판사라면 강남의 어느 곳에 집이 있어야 할 것 같이 보는 잣대가 있다는 것이다. 또한 판사라면 따로 받는 것도 많을 거라 생각하는 분도 많다는 것이다. 이러한 이야기는 우리가 얼마나 이중적인 잣대를 갖고 판단하고 있나를 볼 수 있는 좋은 예라고 생각한다. 고유한 소명에 따르는 성실함과 책임을 다할 것을 이야기하면서 동시에 돈과 힘이 되는 자리이니 그 직분에 또 다른 사익을 인정하고 요구한다는 것이다. 예를 들어 자녀들이 결혼할 즈음에 왜 사자가 들어가는 직분을 교사, 법조인, 의사를 선호할까? 사회에 너무나 헌신적인 일을 하는 분들이니 존중해서? 아니면 안정된 직장, 좋은 돈벌이, 윤택한 생활을 기대해서? 하느님이 이름이 이 땅 위에 거룩히 빛내시길 바라는 우리들이라면 우리들 자신 스스로의 진솔하고 내적인 의식 성찰과 사회적 인식의 흐름을 되짚어 보려고 시도해야 하지 않을까. 고결한 직분을 가진 당사자들이 참다운 소명의식과 책임을 가지고 해야 한다고 말하기 이전에 우리들 스스로가 그 직분에 맞갖는 시선과 관심을 가지고 그 직분이 잘 수행되도록 배려와 협조, 사회적 분위기를 조성했는가를 성찰해 봐야 할 것이다. 하느님이 거룩하심이 이 땅 위에 머문다는 것은 지켜야 할 것이 지켜지고 지켜지는 것에 칭찬과 격려가 따라야 할 것이고 사회적 이익과 편의보다 공적인 선익이 우선시되는 사회적 합의가 이루어지고 그러한 교육이 되도록 함께 노력하는 것에서 이해하고 시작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본다.